JCN클럽인울산. 이번에 만나볼 동호회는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모락모락 피어나는 모닥불이 은은하게 퍼지는 가을 저녁. 밀양의 한 캠핑장에서 다 함께 즐거운 추억을 쌓기 위해 모였다고 하는데요. 그럼 깊어가는 가을, 낭만 가득한 캠핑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그 우리는 울산 지역에서 어, 캠핑을 즐기면서 이렇게 서로 정보 공유를 하는 울산 캠핑클럽입니다. 어, 일상적인 그 만남에서는 서로 정보 공유를 하면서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캠핑을 즐기면서 자연과 함께 이렇게 오늘처럼 이렇게 어, 즐거운 자리를 만들곤 합니다.
온라인에서만 알고 지내던 회원들이 처음으로 서로 얼굴을 보며 인사를 나눕니다. 준비해온 맛있는 음식을 함께 먹으며 우렁차게 자기소개도 하는데요. 오늘 처음 만났지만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친구들처럼 어색함 없이 모두가 즐거워 보입니다. 가족과 친구들과의 캠핑도 즐겁지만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면 더 큰 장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캠핑을 가게 되면 저희 가족끼리 가게 되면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게 딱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 밥을 먹거나 뭐 간단히 뭐 애들이랑 놀 수 있는 게임, 그렇게 한정이 되어 있는데 단체로 이렇게 캠핑을 오니까 어, 거기에 그걸 선을 넘어서서 좀 더 많은 사람을 알 수 있고 많은 걸 또 보고 듣고 느끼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캠핑장에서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게임이겠죠? 시원한 야외에서 즐기는 단체 게임. 저도 함께하고 싶을 만큼 하하호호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습니다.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물건을 판매하는 그런 카페가 아니다 보니까요. 순수하게 이제 커뮤니티만 하는 그런 카페다 보니까 이제 뭐 회원들의 어떤 정보력만 가지고 움직이는 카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가 어, 되도록이면 어, 많은 컨텐츠나 정보들을 많이 제공해주기 위해서 어, 카페 내에서 어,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어떤 정보들을 제공하거나 오늘 같은 이런 연합 캠핑 같은 어, 행사를 마련해서 회원들이 좀 많이 참석해서 캠핑에 대한 문화를 좀 즐기고, 또 처음 접하신 분들이 혼자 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사를 통해서 처음 하신 분도 많이 동참할 수 있도록 그런 행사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즘 부쩍 늘어가는 캠핑 문화. 혼자서 시작하기에는 어려운 게 사실인데요. 다양한 정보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 함께 캠핑도 즐기고 사람들도 사귀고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어울림, 그냥 여러분들 만나서 같은 취미를 가진 분들과 많은 얘기, 근데 그것도 캠핑 얘기뿐만 아니라 다른 얘기들도 많이, 우리 인간으로서 우리가 생활할 수 있는 모든 대화도 여러 가지 대화도 나눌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좀 다른 점인 것 같고, 우리 식구끼리 다닐 때야 그냥 편한 마음 정말 그런 식인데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사람도 많이 만나고 어, 시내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집사람과 밤에 이제 평소에 하지 못한 이런저런 얘기 하다 보니까 서로 서, 처음에는 불만도 많은 그런 얘기 그냥 마음속으로 계속 안고 갔는데 한, 한두 번씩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부부 관계도 되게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까?
네, 우선 가족이 화목해지는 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우선 신랑이랑 어, 신랑이랑 대화가 별로 없었는데 이런 계기를 통해서 밤에 대화를 많이 하고 또, 어, 또, 어, 아기가 자연이랑 그리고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그 지낼 수 있으니까 성격도 더 밝아지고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캠핑. 도란도란 모여 앉아 가슴속에 있는 이야기를 나누면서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그런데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영화 상영이 한창인데요. 우와, 캠핑장에서 이런 것도 가능하군요.
아, 캠핑 온 애들 영화도 보고 지금 애들, 애들끼리 또 모여가지고 놀 수 있는 공간으로 어른들은 같이 먹고 제가 있는 애들끼리 놀 공간이 크게 없으니까 애들 영화 틀어가지고 애들끼리 같이 모여서 놀고 그러면 또 캠핑 온 애들끼리 친하게 지낼 수도 있고 그게 좋은 거죠. 그래서 영화 틀어놓고 애들끼리 또 모아가지고 날씨가 추워지니까 밖에서 여름 같은 경우에 밖에서 볼 수 있는데 지금은 밖에서 보기는 힘드니까 애들 텐트 하나에 해서 만들어가지고 그래 영화 다 볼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점점 핵가족화되고 있는 요즘 아이들의 사교성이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캠핑을 즐기는 아이들은 예외인 것 같습니다.
저는 캠핑을 가면서 좋았던 거는 저희 애가 예전에는 다른 애들하고 이렇게 사교성이 좀 떨어졌었는데 캠핑을 오다 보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공간이나 이런 제약이 있다 보니까 그 안에서 자기, 자기 또래 애들, 그 형이나 아니면 동생들 하고 서로 저 협동해 가지고 뭐 어려운 것도 하고 같이 도와가면서 하는 게 그게 좋았고요.
집에서는 제가 많이 하는데 나오니까 신랑이 많이 해주는 게.
예, 제가 취사병, 취사병 출신이라서 예, 예. <laughs>
정말 아니온도 가자. 정말 내가 요 공간에서 지냈던 공간은 내가 쓰레기라든가 기본적인 거, 정말 그거는 기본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런 부분은 조금 지켜줬었으면 좋겠고,
일회용품 사용을 좀 줄이고요. 그리고 새벽까지 술 마시고 노래 부르고 그렇게 하는 거는 좀 자제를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많은 사람들의 취미가 된 캠핑. 선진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모두가 앞장서야겠습니다. 저마다 준비해온 음식을 먹으며 가족들과 친구들과 즐거운 이야기꽃을 피워나가는 회원들. 그렇게 캠핑장의 낭만적인 가을밤이 깊어갑니다. 다음 날 아침. 물안개 가득한 강 너머로 희망찬 아침 해가 떴습니다. 저마다 잠자리를 정리하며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는데요. 아침 식사 준비에 모두들 분주한데요. 어떤 음식을 준비하시는 걸까요?
예, 볶음밥하고 아이들 먹을 이제 바비큐 소세지, 그다음에 이제 스프랑 빵이랑 모닝빵이랑 같이.
이렇게 하면 애들이 좋아하겠어요.
네, 집에서보다는 훨씬 더 잘 먹어요. 원래 야채 같은 거 잘 안 먹는데 나와서는 잘 먹는 것 같아요. 많이 자연에서 뛰놀아서 그런지.
푸르른 자연에서 신나게 노는 아이들. 잘 먹지 않던 음식도 캠핑을 와서는 가리는 것 없이 맛있게 먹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에만 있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우리들도 쉬고 싶으니까 자꾸 쉬게 되면 애들은 애들대로 티비 앞에 있거나 부모 이제 스마트폰 가지고 놀거나 만화 보고 컴퓨터하고 이렇게 자꾸 되는데, 여기서는 사실 그런 게 굉장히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뛰어노는 거 위주로 이렇게 되고 애들이 점점 이제 그런 거 멀리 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런 애들 교육적인 거 생각을 해봤을 때도 정신건강이나 이런 거 했을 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저희가 특별히 더 신경 쓰지 않아도 애들은 자연스럽게 더 놀게 되니까 그런 쪽의 면에서 좀 더 애들 키울 때 아, 우리가 우려하는 부분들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컴퓨터와 스마트폰만 갖고 놀던 아이들이 캠핑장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면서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가는데요. 웃음 가득한 아이들의 모습에 저절로 입가에 미소가 지어집니다. 행복한 아이들을 뒤로한 채 다른 가족들도 만나봤습니다. 여기도 아침 준비가 한창인데요. 어머, 럭셔리하게 와인까지 준비하셨네요.
평소에는 뭐 학교에서 대부분 시간 보내가지고 가족하고 이렇게 함께 할 시간이 없는데 시간 잡아서 나오면은 저는 기분이 굉장히 좋죠. 그냥 가족들하고 한가롭게 얘기도 하고 그냥 아빠랑 낚시도 하고 그렇게 그냥 여유 시간을 가지는 게 제일 좋죠.
가족들과 함께 여유로움을 만끽하는 김기범 학생. 자신의 꿈이 이뤄지길 바라며 가족들과 건배도 해봅니다.
제 목소리로 이렇게 사람들 웃겨주고 싶고 되게 말 많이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막 성대모사 같은 것도 재밌게 하고 싶고 계속 그런 일 쪽으로 하고 싶기 때문에 성우를 하려고 했어요.
성대모사 할 줄 아는 거 하나만 뭐 보여주실래요?
성대모사 할 줄 아는 거? <laughs> 어, 스펀지밥. 스펀지밥. 그 아세요? 그 한번만 할게요. <coughs> 핑핑아, 산책 가자. 진작으로 봐. 또 하나 천재야.
<laughs> 잘한다.
스펀지밥 성대모사가 수준급인데요. 자신의 꿈을 위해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가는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앞으로 훌륭한 성우가 되길 바랄게요.
곳곳에서 철수를 하는 회원들이 보이는데요. 아쉽지만 행복한 추억을 가득 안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가십니까?
아, 예. 이박 삼 일 캠핑 마치고 이제 일상으로 복귀해야죠. 오늘 집에 가서 이제 푹 쉬고 월요일에 또 출근 준비를 하고 스트레스 이제 다 날렸으니까 이제 월요일부터 활기찬 또 직장 생활을 해야죠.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는 낭만적인 취미 캠핑. 깊어가는 가을, 추억 여행으로 캠핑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